최신 RTX 4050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A16은 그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인텔 13세대 코어 i5와 RTX 4050의 조합은 게이밍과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클램쉘 모드로 메인 PC처럼 활용할 수 있어 다재다능합니다.
Artlist.io.
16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고 2.2kg의 적당한 무게는 휴대성을 제공합니다. 초기 설정 과정에서의 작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후의 성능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쿠팡 안심케어 보험까지 가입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기가바이트 게이밍 A16 CMH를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